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세스 페리스가 알려주는 어깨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하여 사레레와 덤벨 프레스 동작을 교대로 진행해주는데, 측면 삼각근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삼각근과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을 목표로 충분한 웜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웜업 종목이기 때문에 가벼운 중량을 사용하여 부담없이 동작을 고반복으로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세스의 말에 따르면 사레레가 볼록한 삼각근의 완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레레의 비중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특히 어깨가 안 좋은 사람들은 시작과 중간, 마무리 전체에 걸쳐서 사레레의 빈도와 볼륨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주는 식으로 루틴을 구성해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네요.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 한 가지 팁으로는 덤벨이 어깨 선상 위로 넘어가지 않도록 수축 가동 범위를 제한해주는 것이 어깨의 부담을 줄이고 삼각근만을 사용하여 동작을 진행하는 데 가장 유리하다고 합니다. 세스의 경우 야생에 풀어놓은 한 마리 야생마 마냥 텐션을 주체하지 못하고 상체를 흔들어 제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의 경우 상대적으로 mind muscle connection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느린 템포로 반동을 제어해서 진행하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세스의 말에 따르면 가장 이상적인 삼각근의 모양은 옆으로 틀었을 때 칠과 같은 모양이 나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후면 삼각근과 측면 삼각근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후면 삼각근이 충분히 발달해주게 되면 측면에서 보여지는 삼각근이 더욱 풍만해 보일 뿐 아니라 후면 삼각근이 전체적인 삼각근을 뒤에서 앞으로 밀어줌으로써 전면에서도 더욱 부각되어 보이는 측면 삼각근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측면 삼각근 역시 굉장히 중요한 부위로서 사레레 종목을 통해서 측면 삼각근이 충분히 활성화된 상태로 프레스를 비롯한 다른 종목들을 진행해줄 때 그 효과가 가장 좋다고 하네요. 두 번째 종목은 Smith machine shoulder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때 최대 수축을 가져가며 팔꿈치를 완전히 펴주게 되면 삼각근이 아니라 삼두의 개입이 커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삼각근의 자극을 최대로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가동 범위를 유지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plate front raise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쉬는 시간 중간중간 에프에스씨 세븐과 비슷하게 타겟 부위를 쥐어 짜줌으로써 해당 부위의 혈류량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덤벨 rear delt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후면 삼각근 종목을 사용하여 전체적인 어깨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cable tricep pushdown을 사용하여 가볍게 삼두 운동을 진행해준 뒤 전체적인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보자면 사레레가 짱이다, 이 정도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프레스도 굉장히 중요한 종목으로 저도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고중량 숄더 프레스라는 날이 아니라면 세스가 사용한 방법처럼 사레레를 선행해준 뒤 프레스 종목으로 넘어가는 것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일월 십구일 오늘까지만 시트루 아르기닌에서 새해 기념 오 플러스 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직 일반인 클래스 채널에서만 진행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영상 설명란 혹은 댓글란의 링크를 타고 가셔야 해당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혹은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